여러분, 저 일본 갑니다. 지금은 새벽 4시이고요. 제가 지원하고 제가 면접 봐서 CJ 케이콘 영상 ambassador로 선정이 돼가지고 혼자 아닌 혼자 여행을 하게 되었는데요. 혼자 해외에서 지내는 게 처음이라 너무 설레고 너무 피곤하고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좀 힐링하다 오겠습니다. 안녕. 공항 도착.
한 잔 더 했어요.
졸려요.
<laughs> 인사 한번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인사를 왜 이렇게 하세요?
<laughs>
<laughs> 다시, 다시.
안녕하세요. 너무 피곤해 보인다.
지금 크리에이터 분들이랑 비행기 기다리고 있어요. 너무 맛있다. 여러분, 저 갔다 올게요. 일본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제 CJ 담당자분들이랑 크리에이터분들이랑 숙소로 가볼게요. 숙소 아주 기대되는데요. 빨리 가서 후기도 남겨볼게요.
근데 개인들 사인을 받아야 된다 가지고 세금 보관하는.
방이 너무 좋은데? 방이 너무 예쁜데요? 짜라짜라 짜리라리라리. 트윈 베드고 저 일본에서 이렇게 넓은 숙소 처음 쓰는데요? 아무튼 너무 만족스러운 방이네요. 오! 어? 아! 헐. 응? 변기에 이렇게 덜렁 있어요.
고데기도 다시 하고 짐도 풀고 이제 다시 나가볼게요. 바보같이 키를 두고 왔네. 혹시 inside room, sorry. 춥다. 그리웠어. 강추. 응? 당면 맛이 안 나고 뭔지 모를 씁쓸한 맛이 나는데요? 여기 소금빵 맛집이 있다고 했거든요. 근데 가는 길에 있어가지고 들려볼게요. 사실 오늘의 포인트는 이 머리끈인데 영상에서 잘 안 보이네요. 트러플 소금빵 먹어볼게요. 너무 맛있어. 아, 안에가 진짜 촉촉하고 이게 뭐지? 가는 길에 이거 궁금해서 샀거든요. 먹는 거 아니고 바디 스크럽이래요. 귀엽죠? 숙소 가서 써볼게요. 이거나 찍어볼까요? 그리고 증명사진.
차량에 터치하면
하고 올게요. 에이? What?
만든 제품들 그리고 그 외에 렌즈 소리로 간편하게 보실 수 있는 지금은 솔직히 조금 예전만.
톡 들어가주세요. 톡 안 들어가죠?
그 원래 지역 방송이잖아요.
못하는
시부야로 왔고요. 저 여기서 촬영하고 올게요.
Oh, that's awesome. How about you? Content creator. So I'm a K-pop content creator. So that's why I'm here.
안녕. 저는 이제 숙소에 왔고요. 그거 아세요? 귀에 이명 들리면서 마음이 고요해지면서 편안하고 힘든 거. 제가 지금 딱 그래요. 빨리 씻고 자고 편집하고. 아린이가 사다 준 당고인데 너무 맛있어. 아, 당고 미쳤다. 먹어볼게요. 위에 빵이 이렇게 올라가 있어. 헉? 진짜 입에 들어가자마자 녹는 빵, 뒤에 크림, 그 안에 푸딩. 미쳤다 이거. 가나 녹차 초콜릿이 있는 거예요. 사봤는데 그냥 그랬어. 이게 초록색. 많이 밀키한 녹차 맛이에요. 멘토스의 피치 오렌지. 씻고 왔고요. <laughs> 일기 쓰고 요거 네일 바르고 자볼게요. 생각보다 스케줄이 너무너무 빡세서 자, 영상 찍고 편집만 한 것 같아요. 물론 그 와중에 맛있는 것도 많이 먹었어요. 귀엽죠? 저는 이제 바로 자볼게요. 좋은 아침. 조식 먹으러 갈게요.
낫또? 아, 낫또를 한 번도 안 먹어봤거든요. 그래서 한번 먹어볼게요. 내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요. 연어? 연어 미쳤어. 사람 진짜 많아요.
아씨, 너무 빨리 찍혔어. 저도 이
진짜 가까이서 보고 있어요. 대남들을 보니까 웃음이 나긴 하네요.
이렇게 온 거예요.
월영에서 촬영도 끝났어요. 이제 좀 쉬면서 편집 좀 해야 될 것 같거든요. 사람을 너무 많이 만나서 지금 힘드실게.
First KCON, baby! Here in Tokyo!
이제 숙소로 다시 가볼게요.
오늘 다들 고생하셨어요.
고생하셨어요.
네.
<laughs> 목소리가 안 나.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옷이 있고
여기는 누구예요?
저는 진짜 닮은 꼴 한 번도 못 들어봤어요.
편의점 가는 중.
괜찮아.
숙소에 드디어 왔어요. 지금은 벌써 11시 20분이고요.
같이 온 크리에이터 분들이랑도 친해지고 뭔가 돈독해져서 서로 촬영도 도와주고 편의점도 맨날 같이 갔다 오고 완전 혼자 여행할 줄 알았는데 그 점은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아무튼 이 라면 물을 올려놨고요. 이 세 개가 1,200원밖에 안 해요. 이 친구 유명하잖아요. 근데 이거 녹차 맛이 있길래 사봤고요. 이거 진짜 강추. 너무 맛있어요. 녹차 맛이 진짜 개쩐다. 이렇게 숙소 혼자 쓰니까 저는 확실히 알았어요. 혼자 있는 걸 좀 좋아하는 편인 것 같아요. 이거는 <clears throat> 커스타드 크레이프 바나나. 바나나 냄새가 미쳤는데? 에? 완전 녹아서 없어진다 이거. 진짜 사르륵 녹아서 바나나 좋아하면 무조건 먹어보세요. 진짜 완전 제 스타일은 아닌데 맛있네요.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서 사봤어요. 응? 짭짤한데 별 맛이 안 나요. 맛있는데 무슨 맛이 별로 안 나는데? 이거 아리님이 맛있다고 해서 사왔는데 내일 먹을 것 같고 초록색이길래 한번 사봤어요. 이거는 라면 먹고 먹어볼게요. 이거 좀 비싼 라면이거든요? 뭐가 많이 들었네? 너무 맛있어요. 이거 꼭 먹어보세요. 그 매운 소스가 들어있어서 막 느끼하지도 않고 국물이 엄청 깊고 진해서 맛있어요. 이거 사가야지. 여러분, 저는 간식도 다 야무지게 먹고 씻고 팩하고 잠들려고 해요.